할렐루야! 가을이 떠나고 겨울이 오려 하고 있습니다. 나무는 철 따라 벌써 잎을 떨구고 있습니다. 이렇듯 나무는 철을 압니다. 사람도 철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철없는 사람이 아닌 철든 사람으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로 십 절의 말씀입니다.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아멘. 대부분의 종교는 금욕주의를 지향합니다. 불교는 세상의 명예나 욕심을 버리기 위해 속세를 떠나 도를 얻고자 노력했고, 힌두교는 인생의 가장 성숙한 단계를 욕심을 포기하고 금욕생활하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이슬람교도 라마단 기간에 금식과 금욕을 행하는 것을 아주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이렇듯 대부분의 종교는 성공을 위한 욕심을 금하고 성적인 욕심도 금하고 심지어 음식을 먹는 것도 금함으로 영혼이 더욱 신에게 가 닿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초기 기독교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삼 절에 보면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을 먹지 말라는 가르침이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부부간의 성도 나쁜 것으로 보았고 특정 음식을 먹는 것도 영적 생활에 방해가 된다 여긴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러한 것들이 잘못된 것이라 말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니 감사함으로 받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함께 살아가도록 창조하셨는데 왜 부부간의 성을 나쁜 것으로만 치부하느냐고 지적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피조물이 선한데 왜 특정 음식만 나쁜 것으로 생각하냐고 비판하는 것입니다. 혼인을 금하고 특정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이 신에게 더 가까워지는 길이라 여기는 것은 허탄한 신화에 불과하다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그런 허탄한 신화를 따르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세상에 떠도는 잘못된 금욕주의에 빠지지 말고 진정한 경건을 위해 자신을 연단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경건의 삶은 무엇을 통해 이룰 수 있을까요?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 우리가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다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행하고 우리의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이 진정한 경건한 삶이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은 선합니다. 오히려 인간이 만든 것이 우리를 해할 뿐입니다. 이것이 옳다 말하는 세상의 허탄한 신화를 쫓아 살아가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경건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의 허탄한 신화를 쫓아 살아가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아 오직 말씀과 기도로 경건의 삶을 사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추워지는 날씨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셔서 주님 주시는 강건함으로 맡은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세상의 풍파도 능히 이겨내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